국내 남자 테니스 선수이자 당진시청 소속인 권순우 선수가 지난 구월 십팔 년 만에 세계 남자 프로테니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권순우 선수가 세계적 선수들과 경쟁에도 자신 있다는 당찬 포부를 밝히고 당장 내년 목표를 아시안게임 우승으로 잡았습니다. 고병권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지난 구월 생애 첫 에이티피 투어 우승이자 국내 남자 테니스 선수로 십팔 년 만에 쾌거를 이룬 권순우 선수. 우승 확정 순간 코트에 누웠던 권 선수는 우승의 순간이 믿어지지 않았다며 당시 소감을 밝혔습니다.
첫 경기라도 이겨보자라는 생각으로 왔었는데 그런 대회가 좀 우승으로 이어져서 네, 아무 생각이 안 들었었어요 그때 진짜.
평소 에스엔에스로 활발한 소통을 하는 권 선수는 이 시대 젊은이들의 솔직함도 보였습니다.
제가 관심 받는 걸 좋아해서 또 제가 관심 받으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받는 방법도 있더라고요.
정상에 오르기까지 꾸준한 노력을 해온 것을 떠올리며 아직 어린 테니스 후배들에게 따뜻한 조언도 건넵니다.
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좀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도전을 했었으면 좋겠어요. 뭐 좀 뭐 국내가 아닌 좀 세계적으로
자신의 우상이라고 밝힌 일본 니시코리 선수에 이어 아시아 랭킹 이 위, 세계 랭킹 오십이 위에 올라있는 권 선수의 목표는 내년 호주 오픈에서의 선전, 아시안게임 우승에 맞춰져 있습니다. 포핸드 스트로크에서 세계 십 위권 기량을 갖췄고 국제대회 경험도 쌓인 만큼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.
빨리 높은 선수들이랑 좀 경기를 해보고 싶어요. 또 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이제 그렇게 랭킹 높은 선수들한테도 좀 이겨내보고 싶기도 하고.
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.